나쁜 골프.
안녕하세요. 나쁜골프 강찬욱입니다. 골프를 하면서 새로운 사람들을 참 많이 만납니다. 정말 별의별 사람들을 다 만나죠. 좋은 사람, 존경할 만한 사람, 친해지고 싶은 사람, 피하고 싶은 사람, 다시는 꼴도 보기 싫은 사람, 정말 이름조차 언급하기 싫은 사람들까지 많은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죠. 그런데 이렇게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처럼 새로운 나를 만나기도 합니다. 어, 내가 이런 인간이었나? 야, 나는 정말 이렇지 않을 줄 알았는데 내가 이랬나 같은 것이죠. 라운드를 해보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게 된다. 그런데 라운드를 많이 할수록 내가 어떤 사람인지 모르겠다라는 제가 글을 쓴 적도 있는데요. 내가 이렇게 승부욕이 넘치는 승부욕의 활화산이었나? 내가 이렇게 소심하고 졸렬했었나? 내가 이렇게 잘 삐졌나? 내가 이렇게 멘탈이 약했었나? 그중 하나가 저는 내가 이렇게 핑계를 많이 대는 인간이었나? 나 원래 그랬나? 라는 생각입니다. 핑계 인간, 핑계적 인간이죠. 이 핑계, 저 핑계, 요 핑계. 뭐 정말 많은 핑계들이 있죠. 술을 많이 마셔서 스윙을 바꾸는 중이라서, 어제 허리를 삐끗해서, 샷을 하는데 갑자기 바람이 불어서 골프채를 바꿔서, 골프장 컨디션이 안 좋아서, 그린이 느려서, 까마귀가 울어서, 저 인간이 소리쳐서, 캐디가 거리를 잘못 불러줘서, 골프 옷이 너무 작아서 낑겨서 등등요. 샷이 안 되고 골프가 안 될 때마다 자꾸 핑계를 대고 싶은 마음이 속으로부터 꿈틀꿈틀 생깁니다. 물론 그러지 않으려고 노력은 합니다. 핑계를 대지 말고 방법을 찾자가 저의 골프 모토지만 그럼에도 자꾸 핑계의 유혹이 생깁니다. 때문에, 때문에, 때문에요. 골퍼들끼리 그 얘기 많이 하죠. 뭐 일본을 가기 전에 뭐 나는 지금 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얘기하면 미리 밑밥을 깐다라고 그러죠. 아, 벌써 밑밥 까네. 이제 골퍼 다 됐어. 뭐 이런 <laughs> 이야기들을 하는데요. 어쩌면 우리는 늘 핑계를 궁리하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심지어는요, 골프 때문에 돈을 얼마를 날렸느니, 골프 때문에 성질을 버렸느니, 성격이 포악해졌느니, 골프 때문에 우정에 금이 갔다는 둥, 골프 때문에 어떤 사람과 관계가 소원해졌다는 둥, 아니면 골프 때문에 온몸이 아프다는 둥, 골프 때문에, 때문에라는 말을 합니다.
며칠 전에 저는 예전 직장 선배가 회원으로 있는 경기도 여주의 회원제 골프장을 갔습니다. 제가 대한민국의 골프장 중에 약 이백오십 개 정도를 갔었는데요. 그러니까 한 반 정도 간 거죠. 우리나라가 오백 개 코스가 좀 넘으니까요. 아직 못 가본 골프장이고요. 정말 가고 싶었던 골프장입니다. 그래서 너무 좋은 시간, 그리고 아주 정말 유쾌하게 그렇게 라운드를 마치고 왔습니다. 자, 생각해보면 회원 동반이 아니면 쉽게 갈 수 없는 골프장들은 다 누군가의 덕분에 간 것입니다. 그리고 부킹이 정말 어려운 또 골프장 같은 경우에도 누군가의 덕분에 간 것입니다. 물론 내가 부킹을 한 경우도 있지만요. 아는 선배형 덕분, 친구의 친구 덕분, 후배 덕분, 뭐 친구 덕분, 회사 동기 덕분, 동네 연습장 회원 덕분, 동호회 회원 덕분, 뭐 지인 덕분, 저 같은 경우에는 광고 촬영 덕분에 또 좋은 골프장을 가기도 했었습니다. 모두 덕분입니다. 그렇습니다. 덕분에 좋은 골프장을 갔습니다. 그리고 그런 풍경과 그런 공간 안에 내가 걷고 있었다는 것은 어쩌면 골프 덕분입니다. 지금은 제가 다시 살이 쪘지만 저는 이십칠 년 전 골프를 시작하고 정말 맹연습을 한 결과로 정말 땀을 뻘뻘 흘리면서 그렇게 골프에 매진한 결과로 그 당시에 몸무게가 참 많이 빠져서 최상의 몸무게로 돌아갔었습니다. 골프 덕분에 여행도 많이 했습니다. 뭐 해외 여행도 그렇고요. 뭐 국내 여행도 그렇고요. 참 많은 곳을 싸돌아 다녔습니다. 멋진 곳도 가게 됐고요. 그리고 멋진 사진이 지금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골프 덕분에 사진을 많이 찍게 됐습니다. 그래서요, 요즘도 코스에 가면 항상 휴대폰으로 풍경 사진 그리고 뭐 동반자 사진을 많이 찍습니다. 성인이 되고 다소 서먹서먹했던 아버지와의 관계가 골프 덕분에 대화가 늘면서 뭐 어제 중계 보셨어요 아버지? 뭐 야 너 어제 그거 봤니? 누구 잘하더라? 뭐 이런 이야기 하면서 다시 좋아졌고요. 그리고 같이 또 라운드를 하면서 좋아졌고 지금은 아들과도 라운드를 하고 골프 이야기를 나누게 됐습니다. 골프 덕분에, 그 인연 덕분에 지금 또 절친들을 만나게 됐고요. 그 관계가 오래도록 유지되고 있습니다. 나이 들어서 만난 동갑 친구들과도 전혀 어색하지 않게 말을 놨고요. 만난 지 몇 시간 안 된 동생으로부터 형 소리를 듣기도 했습니다. 골프 덕분에 저는 이런저런 운동을 하게 됐습니다. 체력도 길러야 하고 근력도 길러야 하고 뭐 그렇잖아요. 골프를 잘하려면요. 지금도 악력기를 주물럭주물럭 거리고 있습니다. 골프가 아니었다면 어쩌면 땀 흘릴 일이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코어를 키워야지 거리가 는다고 그래서 또 뭐 막 운동을 하기도 했고요. 그랬습니다. 골프 덕분에 술을 줄였다는 사람도 있습니다. 야, 내가 골프 안 했으면 나 맨날 지금 술 먹고 있을 거야 라고 말하는 분들이죠. 물론 또 그런 분들이 필드에 나가서 술을 또 많이 드시기도 합니다.
골프 덕분에 아침에 일찍 일어나게 됐습니다. 정말 벌떡벌떡 일어나게 되죠. 나이 때문에 그런 것 같기도 하지만 알람을 분명히 맞춰놨어도 알람이 울리기 전에 벌떡 그렇게 일어나는 게 또 골프 새벽 라운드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골프 덕분에 대한민국 곳곳을 가보게 됐습니다. 저는 대한민국 골프장을 돌아다니면서 어, 의외로 대한민국이 참 넓은데 되게 어렸을 때부터 되게 좁다. 왜 이렇게 우리는 나라, 나라가 좁지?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여기저기 구석에 이렇게 박혀있는 골프장들을 보면 생각보다 대한민국이 넓은데 라는 또 생각이 들었던 적도 있습니다. 골프가 아니었다면 굳이 가지 않아도 될 곳들, 굳이 안 갔을 곳들을 가게 됐습니다. 골프 덕분에 맛집도 많이 알게 됐습니다. 특히 닭갈비하고 막국수집은요, 정말 많이 알게 됐고요. 소고기집, 돼지고기집, 뭐 오리집, 두부집, 쌈밥집, 횟집, 칼국수집 등등 참 많은 맛집들을 알게 됐습니다. 심지어 골프가 아니더라도요, 아, 그냥 먼 거리를 달려가고 싶은 그런 맛집들도 알게 됐습니다. 다 골프 덕분입니다. 저는 새벽에 골프장에 운전하고 가면서 음악 듣는 것을 참 좋아합니다. 때로는요, 데시벨이 아주 높은 정말 시끄러운 하드락을 틀어놓고 가기도 하고요. 나의 소년 시절, 청년 시절에 들었던 올드팝을 들으면서, 그리고 그 당시에 열심히 들었던 또 클래식을 들으면서 그 시절로 잠시 돌아가 보기도 합니다. 이 역시 골프 덕분입니다. 어떤 분들은 주말에 골프하면 주말이 후딱 간다, 뭐 주말이 삭제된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도 계시지만요. 저는 오히려 골프 덕분에 주말에 누워있는, 그리고 아무것도 안 하면서 그냥 시간만 보내는 그런 시간이 대폭 줄었습니다. 저는 골프 덕분에 나쁜골프 유튜브도 하게 됐습니다. 구독자가 아주 많지는 않지만요, 지금도 아주 재미있게, 물론 가끔씩은 비난의 댓글이 달리기도 하지만 그래도 잘 들어주시는 시청자라고 하긴 그렇고 청취자라고 해야 되겠죠. 그런 분들 때문에 아주 재미있고 힘이 나면서 그렇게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 번 설명을 했었지만 아직도 왜 좋은 골프가 아니고 나쁜 골프냐고 묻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정말 좋은데 너무 안 돼서 나쁜 골프라고 이름을 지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분명한 것은 너무 안 돼서보다는 정말 좋은 데에 방점이 찍혀 있다라는 것이죠. 골프 덕분에 네 권의 골프책을 쓰게 됐고요. 골프책이 아닌 책도 출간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골프가 잘 안 되고 사람들과의 관계가 헝클어지면 왜 내가 이 골프를 시작했을까? 이 왼수 같은 골프를 왜 했을까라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골프 때문에가 아니라 골프 덕분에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물론 골프를 맹목적으로 뭐 대단하다, 엄청난 거다라고 추앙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냥 운동이죠. 그런데요, 어차피 계속 할 거라면, 중간에 멈출 것이 아니라면, 어차피 내일도 동반자와 어깨를 나란히 하며 푸른 잔디 위를 걸을 거라면 좋은 점을 향해, 좋은 곳을 향해 걸어가자라는 것이죠. 지금 이 컨텐츠를 듣는 분들도요, 골프 때문에 내가 왜 이런 나른하고 졸린 목소리를 듣고 있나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골프 덕분에, 나쁜 골프의 느슨한 목소리 덕분에 잠을 잘 잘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때문에 라고 생각을 하면 나쁜 일이 다가옵니다. 덕분에 라고 생각하면 좋은 일이 생길 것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